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저는 궁희신당입니다. 자, 무술년이에요. 2018년. 자, 오늘은 81년생 신유생 38살이시죠. 요즘은 젊은 분들 사업 많이 하세요. 장사 많이 하시고 꿈도 크고. 근데 이 나이 정도 되셨으면은 다른 것도 또 해보신 분들이 많아요. 뭐 한 가지 업종만 가지고 하시는 게 아니라. 그래서 보면은 이 신유생들이 금전복이 좋아. 응? 특히 여자 신유생들이 금전복이 좋아요. 그래서 작년부터 이렇게 작년 후반부터 해서 금전이 좀 피는 운이에요. 정유년보다 올해가 너무 좋으시거든요. 올해 이제 닭띠분들이 좋으세요. 그래서 신유생 이분들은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기량을 발휘하거나, 응? 내 거를 내놓고서 내세워서 어떤 일을 하신다면 성과가 좋으십니다. 사람들이 알아줘요. 응? 가족이 알아주고 옆에 사람들이 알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모르고 관련도 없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내가 어떻게 내놓았던 뭐 결과물이라든지 무슨 사업이든 뭐가 됐든 그거를 올해는 내가 인정을 받고 내가 위로 올라가는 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금전 또한 좋을 거고 귀인도 있으실 거고요. 그래서 무엇보다 금전복이 좋으시네요. 금전복이 좋아서 돈 많이 벌겠어 올해. 응? 돈 많이 벌겠어요. 올해 돈을 좀 많이 버셔가지고 내년에도 보니까 내년에도 좋아요. 그래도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좀 쌓이는 종잣돈을 만드시던지 돈을 조금 목돈을 마련하시던지 올해는 돈 관리 잘 하시면 돈은 따라줍니다. 그래서 나쁠 게 없으시고요. 또 건강상으로 보니까 조금 과로나 스트레스 이쪽으로는 좀 많이 관리 신경 쓰시고, 또 다른 거는 크게 없고 어쨌든 도와줘. 사람들이 도와. 이렇게 도와서 내가 가만히 있어도 알고 찾아오는 듯이 사람들이 몰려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죠. 나 혼자 하는 것보다 주변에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됐던 찾아오니까. 그쵸? 그래서 굉장히 좋으시니까 올해는 재물을 좀 늘려서 잘 관리하십시오. 그리고 남자분들 신유생 착하긴 해. 응? 착하긴 한데 문제는 좀 속이 없어. 신유생들이. 응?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다 잘 될 것 같고, 응? 시작이 좋아요. 시작이 좋아 남자분들. 시작은 좋은데 뒷마무리가 관리가 안 돼요. 응? 38 신유생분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거 그냥 냅둔다고 혼자 저절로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. 내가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올해 왜냐면 늘어져. 응? 자꾸 늘어진다고 귀찮고 하기 싫고 늘어지고 그래요, 신유생. 그래서 신유생 남자분들 올해 정신 딱 차리시고 정말 열심히 달리셔야 됩니다. 응? 그동안 잘 되고 있던 것도 예를 들어서 올해 들어서 운이 있어서 잘은 되고 있지만 내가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모든 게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신유생 남자분들 그거 신경 잘 쓰셔야 됩니다. 그리고 다른 거 뭐 사고수나 이런 거는 크게는 없습니다. 근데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올해 정신 차려서 정말 내가 나서서 내가 막 움직이지 않으면 더 이상 발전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금전이나 이런 부분도 좋기는 하지만 올해는 내 노력이 많이 중요하다. 내가 얼마만큼 신경을 쓰느냐, 내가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올해 돈을 많이 벌고 못 벌고 이거의 차이가 여자분하고 크다는 거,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조심할 게 그래도 많진 않지만 어쨌든 귀는 닫고 살으셔야 돼요. 이 귀를 팔랑귀들 귀를 좀 닫고 살으셔야 내가 그만큼 해왔던 거를 유지를 하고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신유생 81년 33살 이분들 신년사주 무슨 년 신년사주 봐드렸어요. 다음에 또 뵐게요.